기간제 교사가 학생들을 성추행한 사건인데 마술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무릎에 앉히고 껴안고 또 따로 또 사적인 연락을 하고 이러는 일들이 있었는데 학생들 사이에서는 약간 변태 선생님이라는 소문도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경찰 조사가 끝날 때까지 확인된 피해자가 한 명이었는데 알고 보니 피해 학생들이 더 있었다라는 사실이었죠.
네. 예.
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학교의 전수조사를 학생들 대상으로 학교에서 실시를 했는데 피해자가 없다라고 했는데 피해 학생 학부모가 아니다. 이제 더 있다고 하는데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아마 그게 좀 학교 측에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나 봐요.
예.
그래서 이 학부모가 SNS에 요 사실을 알리게 됐고 그 뒤에 이제 학교 측에서 추가로 이제 실태조사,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 지금 피해 학생들이 10명 이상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